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변함없이 로마서 말씀을 공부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아, 날이 갈수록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더 많아지고 그와 비례해서 하나님의 생명을 더욱더 깊이 아는 어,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제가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오늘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로마서 말씀을 공부할 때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모두 한 성령 안에서 어, 있게 하시고 오직 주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홀로 높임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이 시간을 맡기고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 로마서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에, 말씀의 주제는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살펴봅니다. 자, 먼저 본문 이십육 절을 보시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께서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방식대로 무엇을 위해 기도할지 알지 못하나 성령께서 말로 할 수 없는 신음으로 친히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먼저 우리가 주목할 것은 성령께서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에, 바로 저와 여러분들 안에 거하고 계시는 성령님께서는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의 연약함이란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입니까? 이십육 절 하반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방식대로 무엇을 위해 기도할지 알지 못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어, 기도할 줄 모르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가 어떤 건지 어, 그걸 모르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의 연약함을 성령님께서 도우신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 이것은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 중보의 기도를 하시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 하반절 말씀 보시면 성령께서 말로 할 수 없는 신음으로 친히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우리 속에 계셔서 말로 할 수 없는 신음을 어, 내십니다. 바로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우리의 연약함 때문입니다. 어, 우리의 그러한 무지함과 또 우리의 불신앙과 또 우리의 불순종 때문에 성령님께서 말로 할 수 없는 신음으로 어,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신다라고 했습니다.
어, 이것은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셔서 말로 할 수 없는 신음을 내실 정도로 어, 우리가 연약한 그러한 자들임을 보여주시면서 그와 동시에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심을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말로 할 수 없는 신음으로 친히 우리를 위해 중보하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올 수가 있었던 것은 바로 우리 속에 계신 분 성령님의 말로 할 수 없는 신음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의 기도를 들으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응답을 하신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성령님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말씀을 이제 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 보시면 마음을 살피시는 분께서 성령의 생각이 무엇인지 아시나니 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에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머리털까지 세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우리의 마음을 살피신다, 오늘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을 살피고 계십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시면 마음을 살피시는 분께서 성령의 생각이 무엇인지 아시나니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성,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성령의 생각을 어, 아신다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말씀하시기를 이는 그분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들을 위해 중보하시기 때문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네, 성령님의 생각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살피신 하나님께서 그러한 성령님의 생각을 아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성령님의 중보의 기도는 끊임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연약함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님의 그러한 사역은 끊임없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이십팔 절 말씀 보시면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곧 그분의 목적에 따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성령님의 중보사역과 더불어서 어, 바로 이십칠, 이십팔 절의 말씀을 하셨는데요. 먼저 우리가 주목할 말씀은 우리가 알거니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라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죠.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다 같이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십이 절을 같이 찾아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어떤 사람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그는 주께서 오심으로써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 저주에 해당이 된다. 이 말은 지옥에 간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이 구원을 받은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에, 주님을 사랑하는 자가 구원받은 자입니다. 이것은 어, 먼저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고 주님의 사랑이 성령님에 의해서 우리 마음에 넓게 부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알았고 또 그 주님을 사랑하게 된 것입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로마서 오 장 오 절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에서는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어진 성령님에 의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넓게 부어졌기 때문이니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어, 하나님의 사랑이 성령님에 의해 우리 마음에 넓게 부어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됐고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게 됐습니다. 자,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 말씀도 보시겠습니다. 네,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보시면 우리가 그분을 사랑함은 그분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네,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을 사랑하는데요. 왜냐하면 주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라고 어, 말씀을 하십니다. 네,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보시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하며 사랑하는 자는 다 하나님에게서 태어나 하나님을 알지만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이라. 네, 하나님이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영접했을 때 사랑이 들어온 것입니다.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 것입니다. 자, 이, 이러한 말씀들을 우리가 보면 그 본문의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라는 것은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제 다시 로마서 말씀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곧 그분의 목적에 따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 말씀을 하신 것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하십니다. 네, 이것이 어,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 어, 부르심을 받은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인데요.
어, 저와 여러분들에게 과거나 현재 어떤 일이 일어났고 일어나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것이고 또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주님의 역사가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을 보면 안심이 됩니다. 왜냐하면 어, 저와 여러분들의 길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누가복음 십이 장 말씀을 다시 어, 돌아가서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보시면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참새 다섯 마리가 이 앗사리온에 팔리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그것들 중 하나도 잊히지 아니하느니라. 더욱이 아버지께서 너희 머리털까지도 다 세셨나니 어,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들보다 더 귀중하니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하신다고 하셨습니까? 우리의 머리털까지 다 세셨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는 완전하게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계시고 그분의 주관하심 가운데 있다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주께서 말씀하신 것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많은 참새들보다 더 귀중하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자, 오늘 어, 본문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도 같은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곧 그분의 목적에 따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네, 저와 여러분들은 분명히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목적이 있고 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완전한 주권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이 일어났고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어, 주님의 말씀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안식하기를 바랍니다. 자, 주께서 선을 이루실 것입니다. 자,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자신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예정하사 자신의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게 하셨나니 이것은 그분이 많은 형제들 가운데 처음 난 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네, 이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우리는 아까 주관하심을 봤다면 하나님의 전지하심을 또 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미리 아셨습니다. 우리가 어느 날 어느 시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할 것인지 주께서는 이미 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정하신 것은 하나님 자신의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게 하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많은 형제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죠, 가운데서 처음 난 자가 되게 하려 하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삼십 절 말씀 보시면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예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자신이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자신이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복음으로 하나님 자신께로 부르셨고 또 의롭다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 그 믿음 자체가 의, 의이기 때문에 의롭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아, 그것은 예수님이 영화롭게 되셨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같이 히브리서 이 장 구 절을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구 절 말씀 보시면 오히려 죽음의 고난을 당하시려고 천사들보다 조금 낮게 되셨다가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님을 보노라. 그분께서 이렇게 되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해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예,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때 예수님을 보는데 그분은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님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영화롭게 되셨다는 뜻이고 그분의 영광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보여주셨는데 예수님의 그 영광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영광입니다. 같이 골로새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도 찾아보시겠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 가운데서 이 신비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자신의 성도들에게 알리려 하시는데 이 신비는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 곧 영광의 소망이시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알려주시는 것은 뭐냐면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 각자의 영광의 소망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나의 영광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영광을 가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안에 거하심을 알고 있고 또 우리가 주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음을 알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내가 아니요 주님이 내 안에 사심을 우리가 아는데 바로 그러한 앎을 통해서 또는 믿음을 통해서 주님의 영광을 어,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주님의 영광이란 것이 무엇이죠? 히브리서 이 장 말씀 다시 돌아가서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 보시면 모든 것을 그의 발 아래 두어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하였으니 그분께서 모든 것을 그의 아래 두어 복종하게 하셨으므로 그의 아래 놓이지 않은 것은 하나도 남겨두지 아니하셨으나 지금 우리는 아직 모든 것이 그의 아래 놓인 것을 보지 못하며 오히려 죽음의 고난을 당하시려고 천사들보다 조금 낮게 되셨다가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님을 보노라. 그분께서 이렇게 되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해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영광을 말씀하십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우리의 위대하신 대제사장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고 있습니다. 그분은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하고자 하는 주님의 영광이라는 것이 어떤 것일까요? 팔 절 말씀을 보시면 모든 것을 그의 발 아래 두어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바로 이것이 주님의 영광입니다. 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영광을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 보시면 그러므로 거룩한 형제들 곧 하늘의 부르심에 참여한 자들아 우리 신앙 고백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어, 하나, 하늘의 부르심에 참여한 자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의 영광을 경험하면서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면 주님의 영광을, 어, 영광이 어떤 것인지 이미 살펴보았는데요. 예, 우리는 위대하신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바라봄으로써 그분의 영광을 체험하게 된다는 것을 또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장 구 절에 예수님을 보노라 했습니다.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님을 보노라. 예수님을 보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서는 그리스도 예수님을 대, 신앙 고백의, 우리 신앙 고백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보라 하십니다. 그분을 깊이 생각하라 하십니다. 또 히브리서 육 장 이십 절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앞서 달려가신 분 곧 예수님께서 멜기세덱의 계통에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사 우리를 위해 거기로 들어가셨느니라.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셔서 우리를 위해 거기, 즉 지성소로 들어가셨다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봄으로써 지성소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분의 영광을 체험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우리 믿음의 창시자요 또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자. 그분께서는 자기 앞에 놓인 기쁨으로 인해 수치를 멸시하시며 십자가를 견디셨고 하나님의 왕좌 오른편에 오른쪽에 앉혀지셨느니라. 네, 이 말씀에서도 어, 우리가 영광을 경험하는 길은 하나님의 왕좌 오른쪽에 앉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라고 하십니다. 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영광을 어떻게 경험합니까? 아까 우리가 질문이 나왔죠? 하나님의 왕좌 오른쪽에 앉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이것은 이제 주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것이고, 아까 모든 것을 주님의 발 아래 두셨다라는 것을 보았는데요. 또한 주님을 볼 때 우리는 안식을 경험하게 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주님의 영광을 어, 바라본다는 것은 안식의 삶입니다. 어, 히브리서 사 장 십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일들을 그치신 것 같이 그분의 안식에 이미 들어간 자도 자기 일들을 그쳤기 때문이라. 네, 안식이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안식. 그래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분의 영광에 참여케 하실 때 하나님의 안식을 경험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는 것을 또 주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본다는 것은 또 교제를 의미하죠. 히브리서 칠 장 십구 절 말씀을 또 보시겠습니다. 이는 율법은 아무것도 완전하게 하지 못하였으나 주께서 더 나은 소망을 가져오심은 완전하게 하였기 때문이라. 이 소망에 힘입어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가까이 갑니다. 교제를 하나님과 갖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저와 여러분들 안에 계십니다. 우리가 성전이라고 말씀하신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서 그분을 체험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우리의 날마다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능력 있는 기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체험하는 삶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앞서서 우리가 주님의 영광은 모든 것을 그분의 발 아래 두셨다라는 것을 보았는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을 찾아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또 그분의 강력한 권능의 활동에 따라 믿는 우리에게 주어진 그분의 권능의 지극히 크신, 크심이 무엇인지 너희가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키시고 하늘의 처소들에서 자신의 오른쪽에 그분을 앉히실 때에 그 권능을 그분 안에서 발휘하사 그분을 모든 권력과 권능과 강력과 통치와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오는 세상에서 불리는 모든 것, 모든 이름보다 훨씬 위에 두셨으며 또 모든 것을 그분의 발 아래 두시고 그분을 모든 것 위에 머리가 되게 하사 교회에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분의 몸이니 곧 모든 것 안에서 모든 것을 충만하게 하신 분의 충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여기서 주님의 영광은 모든 것을 예수님의 발 아래 두신 것입니다. 또 교회는 그분의 몸이기 때문에 그분의 권능을, 이러한 권능을 경험하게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주님의 영광은 곧 권능입니다. 권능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 권능이 우리 예수님의 몸인 교회가 누리게 되고 또 우리 각자가 권능을 누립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발 아래 두셨다는 말씀대로, 예수님의 발 아래 두셨던 말씀대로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이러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우리가 풍성하게 더욱더 체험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 길은 위대하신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오늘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어, 주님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지금 일어났던 일이나 현재 일이나 염려하지 않을 것은 모든 것이 주님의 완전한 주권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게 인도해 주시고 또 끝으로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님을 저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바라보게 하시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안식을 누리게 하시옵소서. 하나님과 가까이 교제하게 하시고 모든 것을 주님의 발 아래 두신 그 권능을 누리게 하시옵소서. 자유하게 되고 또 힘차게 강하게 삶을 예수님을 통해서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